강력한 김의 힘. 놀라운 영양과 효능 공개. 안녕하세요. 건강 애호가 여러분, 라이프매니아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의 관심에 채널이 나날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의 영광입니다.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그동안 무심코 먹어오고 있던 김에 대해 어떠한 영양 성분을 가지고 있는지, 건강상의 이로운 점이 무엇이고 섭취 시 주의할 점이나 부작용으로는 무엇이 있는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을 먹으면 우리의 몸에 미칠 수 있는 건강상 이로운 요소들을 실감할 수 있습니다. 김의 놀라운 영양과 효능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이 영상에서 찾아볼 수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보시기 바랍니다. 1. 김 소개. 김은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도 생산됩니다. 일본, 중국, 태국, 대만 등 여러 나라에서도 김을 생산하고 있으며 각 나라마다 그 특징과 맛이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김은 각 나라의 해조류 생산량과 기후 조건에 따라 다양한 곳에서 생산됩니다. 각 나라의 김은 그 나라의 문화와 식문화를 반영하고 있어 다양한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은 세계에서 김을 가장 많이 생산하는 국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매년 약 100만 톤 이상의 김이 생산되며 중국과 일본이 그 뒤를 이어 김 생산량이 많은 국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미국 및 유럽 국가들도 꾸준한 김 소비로 인해 김 생산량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최근 몇 년간 김이 놀라운 영양가와 효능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김은 해조류로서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김에는 단백질, 식이섬유, 비타민, 미네랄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다이어트나 영양 보충에 좋은 식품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또한 김은 갑상선 기능을 조절하고 혈압을 낮추는 효능도 있어 다양한 건강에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김에는 다양한 종류가 있으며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어 홈쿡이나 간식 또는 국물 등에 활용하기에 좋습니다. 김의 다양한 효능과 영양소를 알아보고 김을 먹는 습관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함께 취향에 맞는 다양한 김 요리를 찾아보고 맛있게 섭취하여 건강을 챙기는 것이 좋겠습니다. 2. 김의 영양 프로필. 김은 높은 영양가를 가지고 있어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영양과 효능을 가진 김은 건강한 식단으로 손쉽게 포함시킬 수 있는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김은 비타민 A, C, K, 미네랄질과 단백질이 풍부한 건강에 좋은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김에는 해조산이 풍부해 뼈 건강에 도움을 주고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를 돕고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노화를 방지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김에는 우리 몸에 필요한 각종 미네랄질이 풍부하여 영양 보충에 좋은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김은 다양한 영양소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다음과 같은 영양소들이 특히 뛰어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일단 김에는 단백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식물성 식품 중에서는 다른 식품에 비해 높은 단백질 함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철분, 칼슘, 마그네슘, 아연 등의 미네랄 성분 또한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다양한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비타민 A, 비타민 C, 비타민 K와 같은 다양한 비타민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건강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영양소들은 항산화 작용, 면역력 증가, 뼈 건강에 도움을 주는 등의 다양한 효능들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다양한 영양소를 효과적으로 섭취하고 싶은 사람들에게는 김을 적극적으로 섭취하는 것이 좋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3. 건강상 이로운 점. 미국 농업부의 연구에 따르면 김은 오메가3 지방산과 오메가6 지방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지방산은 심장 건강을 증진시키고 염증을 줄여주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김에는 철분, 칼슘, 마그네슘 등의 미네랄과 비타민 A, C, E가 풍부하게 함유돼 있어 혈압을 낮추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게다가 김은 식이 섬유질과 단백질이 풍부하게 함유돼 있어 소화를 촉진시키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김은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게 함유돼 있어 건강에 매우 유익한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4. 섭취 시 주의사항이나 부작용. 김은 높은 영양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는 단백질, 칼슘, 철분, 비타민 O, 비타민 C, 비타민 E 등이 있답니다. 또한 김에는 미네랄질과 식이섬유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요. 이것들은 우리 몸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김에는 노폐물을 배출시키는 성분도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소화에 좋고 체지방을 연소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김을 섭취할 때에는 주의할 부분도 있습니다. 김에는 요오드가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갑상선 기능이 이상하거나 갑상선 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은 김을 과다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김을 섭취할 때 소금 함량에도 주의해야 합니다. 소금이 과다하면 고혈압이나 심장병을 유발할 수 있으니 적당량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김은 많은 영양과 효능을 지니고 있지만 적정량과 주의사항을 지켜 섭취해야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5. 종합의견. 김은 해조류의 일종으로 독특한 맛과 건강에 좋은 영양소로 유명합니다. 김의 다양한 영양과 효능을 고려해 건강한 식단으로 꾸리고자 하는 이들에게 김은 반드시 포함시켜야 할 식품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식사나 간식으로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어 다양한 요리에 활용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김은 단백질, 칼슘, 철분, 비타민, 식이섬유 등이 풍부하게 함유돼 있어 피부 미용과 다이어트에 효과적입니다. 뿐만 아니라 각종 해독작용과 항암작용, 항균작용, 항산화작용, 항염증 작용 등 다양한 건강 기능성을 가지고 있어 건강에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김은 다양한 요리법으로 맛을 낼 수 있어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요즘에는 김스낵이나 김구이, 김밥뿐만 아니라 샐러드나 스프, 볶음 요리에도 사용되어 요리에 다채로운 맛을 더해줍니다. 그리고 김은 먹는 것뿐만 아니라 케어용품이나 미용용품으로 활용되기도 합니다. 이처럼 김은 맛뿐만 아니라 영양과 효능 면에서 다양하게 활용되며 건강한 식단에 손쉽게 포함시킬 수 있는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상은 김에 대한 정보를 조사 정리하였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누르시고 지인분들과 공유하세요. 자연의 놀라운 슈퍼푸드에 대한 더 흥미로운 콘텐츠를 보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에 유의하시고 알찬 나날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라이프매니아 채널.